소연아, 불 안 뜨거워? 어, 대단하다. 아빠도.
주스, 호캉스. 레몬 주스. 화장실, 딥티크 어메니티. 거실이에요. 거실. 거실하고 침실이랑 분리되어 있어요. 석양이 지고 있어요.
야, 뭐 엄청 좋아졌네.
여기도 열면 TV가 따로 있어요. 호수비 너무 예쁘다. 이렇게 석양이 지고 있어요.
옷장이에요. 그리고 그다음에 신발 기타캐시. 예쁘다. 여기를 열면 욕실이에요. 짠. 예쁘다, 욕조. 물이 되게 많네. 물이 여기에도 3병이나 있어. 어메니티는 딥티크. 여기에도 이렇게 용품들이 비치되어 있어요. 샤워부스. 딥티크 제품이 여기 일회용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어메니티가 여기에 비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옆에는 또 화장실이 있어요.
아, 이거.
오렌지 힐링스로 도수가 조금 높으실 수 있지만 오렌지 가니쉬와 함께 상큼함을 동시에 느끼실 수 있습니다.
뭐라고? 김치 만두 빵이라고?
지금 라운지에 가서 칵테일 타임을 하고 왔어요. 자기 전에 bath에서 반신욕을 하고 피부 관리도 하고 자야겠죠? 소피텔 이 bath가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예뻐가지고 진짜 예쁘죠? 여기 보면 이렇게 bath salt도 같이 있어요. 이 bath salt 물에 섞어가지고 반신욕을 해보려고요. 오늘은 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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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
반신욕을 하고 나왔더니 피로가 진짜 싹 풀린 것 같아요. 이제 얼굴도 메이크업을 지워가지고 지금 완전 쌩얼. 오늘 호캉스에 왔으니까 피부도 힐링을 해야겠죠? <laughs> 연말을 기념해서 호캉스에 온 거기 때문에 제 피부에도 연말 선물을 좀 줘보려고요. <laughs> 오늘 제일 먼저 제 피부에 줄 선물은 바로 이 제품이에요. 세렌디뷰티 씨워터 알게 코어 미스트 EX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울릉도산 청정해수와 보습 특허 원료가 만나서 피부 속 수분 코어를 탄탄하게 다지는 강력한 보습 미스트예요. 실제 인체에 임상시험을 했을 때 99시간 동안 이 수분 보습력이 지속됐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그만큼 지속력이 뛰어난 수분 미스트예요. 그래서 이 제품은 Allure 12월호의 연말 선물 특집으로 소개되기도 한 제품이거든요. 미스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뿌려주시면 되겠죠. 얘 울릉도산 씨워터잖아요. 이 미스트 색상도 파란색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정말 제 피부가 더 한결 더 fresh해진 기분? 너무 좋아요. 피부에 수분을 공급을 했으니까 팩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머드 마스크인데요. 브랜드 비알머드에서 나온 리커버리 머드 마스크예요. <laughs> 이렇게 바르면 되겠죠? 호캉스에 와서 이렇게 머드팩까지 하니까 진짜 힐링 그 자체. 매일매일 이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만 팩하면 너무 남편이 서운해할 것 같으니까 남편도 같이 팩을 해줄게요. <laughs> 남편한테도 이렇게 팩을 해줬습니다. 남녀노소가 다 사용할 수 있는 팩이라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한 15분 정도 팩을 한 후에 그냥 미온수로 닦아내면 돼요. <laughs> 호캉스 와서 이렇게 같이 커플 팩을 하니까 기분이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히히히. 이제 15분 후에 닦아줄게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미온수로 닦아내면 돼요.
물로 세안을 깨끗하게 했어요. 피부가 한결 정말 부드러워졌어요. 오늘 피부가 호강하는 날이네요. <laughs> 이 비알머드 리커버리 머드 마스크는 보령 머드가 30%나 함유된 워시 오프 팩이에요. 실제 보령 머드가 포함이 돼서 그런지 정말 하고 나면 각질이 제거되면서 피부가 엄청 부드러워져요. 진짜 꾸준히 해주면은 이 아기 피부 같은 이 피부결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단계로 피부에 세 번째 선물을 주려고 하는데요. 세 번째 선물은 이렇게 세트예요. 옥시젠슈티컬스 브랜드의 에이셀 모이스처 키트예요. 이 옥시젠 슈티컬스는 피부과 화장품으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 또한 이 Allure 12월호 연말 선물 특집에 소개될 제품이거든요. 그만큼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는 의미겠죠? 이 제품은 moisture aqua serum이고 이 제품은 에이셀 300 플루이드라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제품을 1대1로 섞어서 발라주면 돼요. 이렇게 이 아쿠아 세럼도 이렇게 이 정도 1대1 비율로 섞어서 잘 발라주시면 돼요. 피부에 또 빠르게 흡수가 돼가지고 골고루 1대1로 섞어서 발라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렇게 꼼꼼하게 피부에 발라주시면 돼요. 수백 번의 연구 끝에 개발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두 제품이 우리 피부에 강력하게 보습할 수 있는 두 제품이에요. 피부에 가장 중요한 건 수분이잖아요. 그쵸? 그 수분 케어로 정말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